제39장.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땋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땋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마음에 와닿는 한 구절은 출애굽기 39장 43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오늘 말씀을 보시면 제사장의 복장에 대한 내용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8장 말씀에 하나님께서 제사장 복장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먼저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제사장은 에봇을 앞치마처럼 입었습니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에봇 어깨 바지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어깨는 28장의 말씀처럼 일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보았습니다. 제사장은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백성을 섬기는 직분이었습니다. 또 제사장을 위해 흉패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에 네 줄에 보석을 새겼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아름다운 보석들을 새겼습니다. 보석마다 12지파의 이름들을 새겼습니다. 12지파의 이름들이 새겨진 흉패가 가슴 위에 있음은 백성을 마음에 품는다는 것을 상징했습니다. 제사장은 백성을 섬기면서 마음 다해 섬기는 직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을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어깨와 가슴에 새겨진 것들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과 이웃을 섬길 때 열심히 마음 다해 섬겨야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겉을 보고 칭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음을 특별히 보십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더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기를 원합니다. 칭찬받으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음 다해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우리의 동기를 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겨야 합니다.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제사장이 성소에서 사역을 감당하며 움직일 때 방울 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거룩한 하나님 임재 앞에 설 때 제사장이 죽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죽게 되면 방울 소리가 멈췄습니다. 밖에서 방울 소리가 들리는데 그 방울 소리가 멈추면 제사장이 죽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방울 소리의 의미를 알고 제사장이 하나님 임재 앞에 나아갈 때 얼마나 긴장되고 공포스러웠겠습니까? 내가 인식 못한 죄, 내가 예상하지 못한 이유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무엇으로 인해 목숨을 잃는 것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이 상황을 보면 죄 지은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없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허락을 받고 백성을 대표하여 성소에 들어갔지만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인해 죽임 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 우리의 죄의 심각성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아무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과 기적인지 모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거룩을 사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을 더욱 볼 수 있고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 정말 많은 규례를 지켜야 했습니다. 이 모든 규례를 지킨 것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히브리서 12장 14절 말씀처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거룩함은 하나님께 삶을 구별해서 드리는 것이고 거룩해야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든 성막을 지었고 다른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였습니다. 백성들이 모세에게 성막을 가져왔습니다. 모세가 모든 것을 점검해 보았고 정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든 성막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43절 말씀을 본 것처럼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모세가 모든 백성을 축복하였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졌으므로 백성들이 힘을 모아 함께 섬겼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 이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서 이 모든 것이 잘 완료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야 합니다. 내 영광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뜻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비워야 하는 것은 사랑 없이 마음 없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생각하지만 그 하나님의 마음 없이 섬기는 마음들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우리가 채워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 사랑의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런 마음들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의를 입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우리가 순종하며 이루어 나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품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또 환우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전도에 계속 힘쓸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부교역자와 장로님, 영적 리더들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EM과 다음 세대 위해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우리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예배위원회와 재정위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오세아니아 아시아 선교를 위해 기도하실 때 호주 한진구 최현실 선교사님, 일본 마크 앤 레이첼 선교사님, 일본 히로시마 교회 이상훈 장미숙 선교사님, OMS 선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